안녕하세요. 저희 계속해서 출애굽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출애굽기 강해 자체는 일 장부터 사십 장까지 다 했는데요. 이제 저희가 몇 가지 좀 다루지 않은 문제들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의 마음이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또 행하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의무이자 동시에 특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사람이 바르게 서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예, 먼저 아말렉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과 싸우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것은 주님께서 그리스도인이 육신과 싸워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산꼭대기에 선 모세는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신 분은 그리스도시요 참으로 다시 일어나신 분도 그리스도시니 그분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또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씻어서 깨끗해진 사람들을 돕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 아니라 우리의 중보자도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과 전투를 할 때 산꼭대기에는 모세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아론과 훌이 양 옆에, 아론과 이 훌이 양 옆에서 모세의 팔을 들어주며 모세를 도와주었죠. 출애굽기 십칠 장 십 절에 여호수아가 모세가 자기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더라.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갔는데, 예, 이것은 세 사람이 함께 손을 들고 있었던 건데요. 이것은 성도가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이죠. 이들이 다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 마음이 되어 기도와 간구를 계속하더라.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충만히 임하였을 때 그들이 다 한 마음이 되어 한 곳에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선 보라, 형제들이 하나가 되어 동거함이 어찌 그리 좋으며 어찌 그리 기쁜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한창 원수와 전투를 벌이는데 세 사람이 산꼭대기에 올라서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는 것은 이제 기도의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하루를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할 일이 많이 있죠. 또 저녁에는 고된 하루를 마치느라 몸이 피곤한 상태고요. 빨리 휴식을 취하고 싶습니다. 낮에는 계속 하던 일을 해야 하고요. 한 가지 업무를 마치면 또 다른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투가 한창인데 모세가 다른 두 사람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 기도를 한 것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고 동시에 어려운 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러나 모세의 손이 무거워짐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그의 밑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 편에서 다른 하나는 저편에서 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의 손이 해가 질 때까지 그대로 있더라. 모세는 한 손에 막대기를 들고 산에 올랐습니다. 모세는 기도하는 동안 계속 손을 들고 있어야 했죠. 계속 양손을 들고 있는 것은 단순하긴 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모세를 금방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함께 수고할 동료가 있었습니다. 아론과 훌은 돌을 놓아서 모세가 앉게 했고 양쪽에서 그의 손을 잡아 들어주므로 그의 수고에 동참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아말렉과 싸우는 동안 그들은 산꼭대기에 있는 산꼭대기에 있었고요. 또 모세의 손에 막대기를 높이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군대가 볼 수 있었죠. 막대기는 마치 승리를 상징하는 군기와도 같았다고 볼 수 있겠죠. 모세는 그 막대기를 들고 이집트의 심판을 가져왔던 것처럼 이제 아말렉에게도 심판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것은 기도로 사역을 돕는 가장 좋은 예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투는 해가 질 때까지 계속되었고요. 모세를 포함한 세 사람은 그때까지 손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성도를 위해서 중보하기를 멈추지 않았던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이 매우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우리는 싸움이 끝날 때까지 기도하기를 멈춰서는 안 됩니다. 원수들이 아직 전쟁터에 있고 우리도 그러합니다. 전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우리는 기도로 싸움을 지원하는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모세가 들고 있었던 막대기는 권위를 상징합니다. 모세는 이 막대기를 들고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었고 이제 원수들과 전투를 하도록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나이든 육체를 입고 있었던 모세는 지쳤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셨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싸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으로 삼고 또 여호수아의 귀에 그것을 되풀이하여 말하라. 내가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철저히 없애리라 하시니라. 아말렉과의 전투가 끝났을 때 모세는 이 모든 것을 기록하여 책으로 남겨야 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온 무엇인가를 기록하라고 하신 첫 번째 명령입니다. 주님께서 왜 아말렉과의 전투에 대해 기록으로 남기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아마도 여호수아가 이 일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함이겠죠. 주님께서는 가나안 정복을 인도할 여호수아가 항상 이 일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그들로, 그들의 죄로 인해 주님께서는 그들을 완전히 지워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 아말렉과는 어떤 관계도 맺지 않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지워버리신 것이죠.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이 길에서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우리는 아말렉에 대해서 몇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엄중하게 선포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사울이 왕이었을 때 그는 아말렉을 치라는 명령을 받았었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그가 길에서 숨어 그를 기다린 일을 내가 기억하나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진멸하고 남기지 말며 여자와 어린 아기와 젖먹이와 소와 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괴롭혔는지 잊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데 실패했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이죠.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참으로 나는 주의 음성에, 음성에 순종하여 주께서 나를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길갈에서 주 당신의 하나님께 희생물을 드리려고 노략물 중에서 양과 소와 또 마땅히 진멸시켜야 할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취하였나이다 하매.
사울은 아말렉을 치는데 실패했지만 다윗은 그들을 쳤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 그 내용이 나와 있죠. 히스기야 시대에 시므온 지파 중 오백 명이 이 세일산으로 도피한 아말렉 족속의 남은 자들을 치고 이제 그들의 지역에 거주하게 됩니다. 역대기상 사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이 아말렉에 대한 마지막 기록은 에스더기에 나오는데요. 에스더기 삼 장 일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일들 뒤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높이고 그를 승진시켜 그의 자리를 자기와 함께한 모든 통치자들의 자리보다 위에 두니라. 우리가 여, 그 출애굽기 기록을 보면, 아, 이 사무엘상 기록을 보면, 어, 아각이 아말렉의 왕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유, 유대인들을 미워해서 멸하려고 했던 하만은 이 아말렉인인 아각의 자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이스라엘에게 명, 민족에게 명령하셨는데 그들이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자 오히려 그들이 진멸당할 뻔했던 것이죠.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이렇게 되어 있죠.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네 길을 형통하게 하며 또한 가장 크게 성공하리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항상 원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것을 방해하고 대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말씀대로 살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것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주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고 주께서 맹세하셨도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여호와 니시, 니시는 모세가 쌓은 제단의 이름이었는데 그것을 쌓은 이유는 주님께서 아말렉과 싸우시며 자신의 백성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이었죠. 아말렉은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원수였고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그들을 멸하시려고 했던 이유였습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민족은 많았지만 아말렉은 다른 어떤 민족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이스라엘을 대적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말렉은 이스라엘처럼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아말렉은 가장 먼저 이스라엘을 공격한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탈출한 후에 광야를 건너면서 이 에돔 땅을 침범하지 않고자 했고 에돔 왕에게 땅을 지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허락을 구했지만 에돔 왕은 거절했죠. 민수기 이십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사실 에돔 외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갈 수 있게 길을 내준 왕이나 민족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길을 내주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 이스라엘은 맞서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일하게 맞서 싸우지 않고 피해간 것은 이 에돔뿐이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방황한, 방황한 후에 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공격한 민족이 바로 아말렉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승리하는 것이 중요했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어떤 운명을 맞게 될지 모든 민족에게 보, 보여줘야 했기 때문이죠. 구약 성도는 이 세상에서 물질적인 복을 약속받은 사람들이고요. 신약 성도는 영적인 복을 약속받은 사람들입니다. 신약 성경은 신약 성도인 우리가 구약 성도로부터 교훈을 배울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지구, 그러니까 이 세상, 이 땅, 이 땅에 속한 민족이고요. 교회는 하늘에 속한 민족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창과 칼과 같은 물질적인 무기를 들고 싸우지만 우리는 칼이나 종이나 폭탄과 같은 무기로 싸우지 않아요. 그러한 무기를 들고 싸우는 것은 성경적 기독교와는 무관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이죠. 너희가 마귀의 간계들을 능히 대적하며 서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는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지 아니하고 정사들과 권능들과 이 세상 어둠의 치리자들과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싸우느니라. 우리의 싸움은 살과 피, 즉 사람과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한 싸움은 육신적인 싸움이요 악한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악한 일의 뒤에 있는 영적 사악함과 맞붙어 싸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원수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실 겁니다. 데살로니가서 일 장 육 절이죠. 너희를 괴롭게 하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고 말하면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직접 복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극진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스스로 원수를 갚지 말고 도리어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된 바 원수 갚는 일은 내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을 전하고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대적하신 이유는 우리 신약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영적으로 적용해 보면 이 아말렉이 바로 우리의 육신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육신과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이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예, 이제는 시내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모세는 처음으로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게 되는데요. 그는 시내산에 일곱 번 올랐습니다.
첫 번째로 오른 것은 십구 장 삼 절에서였고요. 십구 장 칠 절에서 내려왔죠. 두 번째는 십구 장 팔 절에서 올랐고요. 십구 장 십사 절에서 내려왔습니다. 세 번째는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올랐고요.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내려왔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마-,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고 또 백성의 말을 하나님께 전하기 위함이었죠. 예, 네 번째로 오른 것은 이 십계명과 율법을 받기 위해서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올라간 것이었고요. 이십사 장 삼 절에서 내려왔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올라갔고 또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는 이때 십계명이 기록된 두 돌판을 들고 내려왔다가 백성이 우상숭배에 빠진 것을 보고 돌판을 깨뜨렸습니다. 여섯 번째는 백성을 위해서 중보하기 위해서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 올라갔다가 삼십사 절에 내려왔죠. 예, 삼십사 장 사 절에서 모세는 돌판 두 개를 깎아서 일곱 번째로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이십구 절에서 내려왔습니다. 예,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에 대해서 예언하셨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은 열왕기, 열왕기상 십삼 장 이전에는 북왕국 열 지파와 남왕국 두 지파로 나뉘지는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되어서 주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세상에 오시면 야곱의 집을 영원히 통치하실 것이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인데요. 보라, 내가 내 태에 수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리라. 그가 크게 되고 가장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에게 주시리니 그가 영원토록 야곱의 집을 통치하며 그의 왕국이 무궁하리라 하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도 주님의 은혜였고 또 주님께서 왕국을 세우시고 그들을 영원히 통치하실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이스라엘의 자손이라고 불리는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겨뤄 이긴 통치자라는 의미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나오죠, 이 사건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통치자로서 하나님과 견주며 사람들과 견줄 능력이 있어 이겼기 때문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특별한 보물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 여덟 번 사용되었고 이제 여섯 번이 이스라엘 민족과 관련해서 사용되었는데요.
어, 출애굽기에도 나오죠. 십구 장 오 절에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참으로 내 목소리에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모든 백성들보다 뛰어난 특별한 보물이 되리니 이는 온 땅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이외에도요, 신명기 칠 장 육 절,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신명기 이십육 장 십팔 절, 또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 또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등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한 백성이고 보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제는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는 율법은 모세를 통해 주셨으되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왔기 때문이라. 예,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는 만질 수 있는 산과 불이 붙은 산에 이르지 아니하였고 캄캄함과 어둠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씀들의 음성에 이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 음성을 들은 자들은 더 이상 자기들에게 말씀하지 마시기를 간청하였으니 그들은 주께서 명령하신 것 즉 짐승 하나라도 그 산에 닿으면 돌로 맞거나 화살로 꿰뚫리리라, 꿰뚫리리라 하신 것을 견디지 못하였느니라. 그 광경이 이같이 무서웠으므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실 때에 관해서 묘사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감히 주님 앞에 나아가서 설 수가 없었습니다. 율법을 주시는 광경은 심히 두렵고 떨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캄캄함과 어둠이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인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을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왕제로, 왕좌로 담대히 갈 것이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희는 선정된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있기 전에는 모든 사람이 캄캄한 곳에 있었지만 이제는 누구든지 원하면 빛 가운데로 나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주실 때에는 폭풍이 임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도다. 율법을 주실 때에는 백성들 사이에 두려움과 떨림이 임했고 그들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때 사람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지 못하도록 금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상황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의 휘장을 위에서 아래로 찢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팔을 펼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어린아이가 자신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않으시고 받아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에게 나오는 모든 사람을 용서해 주시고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만 하면 어둠이 아닌 빛으로, 또 두려움이 아닌 평안으로, 사망이 아닌 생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우리의 놀라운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주셨고요. 그 흘리신 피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그분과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여러분의 개인의 구원자로 받아들인 적이 있습니까? 성경이 말씀하는 복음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성경 기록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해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삼 일 만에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셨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